오늘 이야기는 한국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않겠습니다. 먼저 장면부터 보죠. 미국 워싱턴에서 한 나라의 국가안보실장이 내리자마자 기자들 앞에서 딱 한 단어를 꺼냅니다. 예외. 법 예외. 미국 원자력법의 예외가 필요할 수 있다고요. 그 순간부터 이 뉴스는 단순한 방미 일정이 아니라 규칙을 바꾸는 이야기로 성격이 바뀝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국가 영향력이라는 말을 들으면 문화, 경제, 이미지 같은 걸 먼저 떠올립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반대로입니다. 영향력의 실체가 법 조항과 연료와 잠수함으로 드러납니다. 한국이 세계 영향력 칠 위라는 숫자는 기분 좋은 순위가 아니라 이제 그 숫자에 걸맞은 요구를 실제로 테이블에 올릴 수 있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신호가 됩니다. 왜 지금 한국이 미국의 원자력법 예외를 말하기 시작했을까요? 왜 이 타이밍에, 왜 하필 핵추진 잠수함일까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구조입니다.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한국이 영향력 칠 위에 올랐다는 기사와 한국이 미국에서 핵잠 협의를 가속하겠다는 기사는 따로 보이면 가벼운 뉴스입니다. 하지만 둘을 연결하면 하나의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한국은 이제 영향력이라는 평가를 받는 나라에서 그 영향력을 제도와 규칙으로 환전하는 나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영향력 칠 위라는 말, 다들 어디서 나온 순위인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순위가 어떤 종류의 영향력을 말하는지입니다. 순위가 높다고 해서 진짜 힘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 힘을 실제 협상에서 써먹는 순간부터 국가의 급이 바뀌거든요. 미국 비즈니스 매체 씨이오 월드 매거진은 이천이십오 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 순위를 공개했고 미국이 구십오 점 삼육 점으로 일 위, 한국이 구십사 점 일팔 점으로 칠 위를 기록한 것으로 소개됐습니다. 중국, 러시아, 인도, 영국이 상위권에 있고 일본이 한국 바로 위에 있는 점수 구성이었습니다. 이 순위가 흥미로운 건 경제 규모만으로 줄 세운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치적 안정성, 경제적 영향력, 국방 예산과 무기 체계, 글로벌 동맹, 문화적 영향력, 군사력 같은 항목을 종합해 계산했다고 설명합니다. 즉, 한 분야가 아니라 여러 분야가 동시에 작동해야 상위권이 가능하다는 프레임입니다. 또 하나, 상위권 점수가 거의 붙어 있습니다. 구십오 점대부터 구십사 점대까지 소수점 단위로 촘촘하게 붙어 있다는 건 이 구간은 단순한 국력 자랑이 아니라 동맹, 산업, 군사, 문화가 서로 얽혀서 만들어낸 복합 포지션 싸움이라는 뜻입니다. 한국이 구십사 점 일팔 점으로 칠 위라는 건 세계가 한국을 특정 영역의 강자가 아니라 조합형 국가로 보기 시작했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흔한 설명이 있습니다. 한국이 반도체를 잘해서 K 콘텐츠가 강해서 방산 수출이 늘어서 영향력이 커졌다. 물론 이런 요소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만으로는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핵잠이라는 키워드가 동시에 등장하는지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가 필요합니다. 한국이 잘해서가 아니라 세계가 변하며 필요한 위치에 있었던 것. 이 문장을 지금 넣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향력 상위권은 잘하는 나라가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라 규칙을 유지하는 쪽에 필요한 나라가 들어가는 자리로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향력 칠 위는 상장처럼 걸어두는 숫자가 아니라 이제부터 청구서가 발행되는 숫자입니다.
한국의 국가안보실장 위성락이 워싱턴 인근 덜레스 공항에서 이번 방미 목적을 설명하면서 핵추진 잠수함과 관련해 호주 사례처럼 미국 원자력법에 따른 예외와 별도의 양자 합의가 필요할 수 있다고 언급합니다. 이건 말의 결이 다릅니다. 핵잠이 필요하다는 말이 아니라 그걸 위해 어떤 제도적 문을 열어야 하는지 말한 겁니다. 위성락은 실무 협의가 막혀서 온 게 아니라 실무는 진행 중인데 정치적 비중을 실어주기 위해 고위급 대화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신호가 나옵니다. 기술 검토 단계가 아니라 승인과 권한 부여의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가 만나겠다고 밝힌 인물들에는 국무장관 겸 백악관, 국가안보 라인, 에너지부 장관 등 핵심 인사들이 포함됩니다. 핵잠이라는 주제는 국방만의 일이 아니라 연료와 규정과 비확산 체계를 건드리기 때문에 결국 외교 안보와 에너지 규제 라인이 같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핵심은 호주입니다. 호주는 오커스라는 틀 속에서 미국과 영국으로부터 해군 핵추진 관련 협력을 받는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호주 사례를 상정한다는 말은 한국도 핵무장이 아니라 핵추진이라는 카테고리에서 비확산 기준을 지키면서 예외를 요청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미국 원자력법 체계에서는 특정 조건 아래에서 타국과의 원자력 협력과 이전을 다루는데 오커스 협력은 그 체계 안에서 별도 합의와 조건을 갖춘 방식으로 추진됐다는 분석과 설명이 존재합니다. 한국이 예외를 말한다는 건 바로 이 제도적 경로를 참고하겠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그런데 한국이 그냥 예외를 달라고 말한 게 아닙니다. 전제가 있습니다. 한미 정상이 합의한 조인트 팩트시트입니다. 한국과 미국이 정상회담 이후 공동문서 형태로 합의 내용을 정리해 공개했고 그 후속 이행을 가속하겠다는 목적이 이번 방미의 첫 번째 축으로 제시됩니다. 여기서 반전은 이겁니다. 영향력 순위는 결과이고 조인트 팩트시트와 후속 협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핵잠의 핵심은 잠수함 자체가 아니라 연료와 법, 그리고 예외입니다. 즉 한국의 영향력은 이제 문화와 수출을 넘어 규칙의 문장으로 번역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미국은 왜 이런 예외를 한국에게도 검토할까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한국의 요청이라면 왜 로이터는 이 움직임을 아시아의 수중 군비 경쟁 가능성과 연결해서 봤을까요? 이제 현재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로이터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추진이 아시아 안보 지형을 바꿀 수 있고 지역적 반응과 파장을 낳을 수 있다는 관점에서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특히 이 움직임이 북한의 잠수함 발사 능력과 연계되고 주변국의 재평가를 촉발할 수 있다는 식으로 다룹니다. 핵잠을 둘러싼 논쟁은 늘 핵이라는 단어에 빨려 들어가지만 실제 핵심은 채공 시간이 아니라 잠항 시간입니다. 재래식 잠수함은 결국 보급과 충전과 작전 반경의 제약이 있고 핵추진은 이 제한을 구조적으로 바꿉니다. 이건 과시가 아니라 작전 개념의 변경입니다. 미국은 동맹에게 모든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건 동맹이 특정 구간을 맡아주는 분업입니다. 한국이 조선업, 공급망, 군사 운용에서 역할을 넓히는 것은 그 분업 구조와 맞물립니다. 위성락이 조선업 협력과 팩트시트 이행을 함께 언급하는 이유도 군사 이슈가 산업과 연결되는 지점에 있기 때문입니다.
핵잠 논의가 뜨거워지는 이유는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 연료 재처리 같은 민감 사안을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미국과의 원자력 협력 틀 속에서 허용 범위를 어떻게 조정할지 혹은 어떤 절차를 거칠지가 관건이 됩니다. 암즈 컨트롤 어소시에이션은 미국이 한국의 농축과 재처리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의 오랜 요구와 비확산 우려가 함께 움직이는 맥락을 설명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포인트. 한국이 예외를 말하는 건 독자 핵무장으로 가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오히려 미국 질서 안에서 관리 가능한 방식으로 옵션을 만들겠다는 접근일 수 있습니다. 오커스가 보여준 모델이 바로 그 길을 설명해줍니다. 영향력은 결국 선택권입니다. 어떤 의제를 올릴 수 있느냐? 어떤 규칙의 예외를 요청할 자격이 있느냐? 한국이 영향력 칠 위로 소개되는 바로 그 주에 국가안보실장이 워싱턴에서 법 예외를 말하고 있다는 건 우연이 아니라 동일한 구조의 두 장면입니다. 위성락은 방미 목적을 팩트시트 후속뿐 아니라 한반도 평화의 페이스메이커 역할 조율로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남북보다는 미북 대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열려 있다고 말합니다. 이건 군사 옵션을 키우면서도 긴장 완화와 대화 복원이라는 프레임을 동시에 유지하려는 설계로 읽힙니다. 이제 세계 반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미국은 왜 오커스를 계속 밀고 있고 그 과정에서 어떤 수치와 일정이 움직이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구조가 한국에게 어떤 창을 만들어주고 있을까요? 오커스는 한 번 발표하고 끝난 구호가 아니라 실제 배치 일정이 움직이는 프로그램입니다. 로이터는 오커스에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미국의 버지니아급 잠수함이 호주에 배치될 예정이며 이천삼십 년 무렵 일부를 호주에 판매하는 경로가 포함된다고 전했습니다. 이 일정은 핵추진 잠수함을 둘러싼 비확산 논쟁을 현실 프로그램으로 바꿔버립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영국이 오커스 이행 단계로 넘어가면서 잠수함 인프라에 육십억 파운드를 투자하고 이천삼십 년대 후반까지 최대 열두 척의 에스에스엔 오커스급 잠수함을 확보하는 구상도 언급했습니다. 이런 숫자는 단순한 군사서사가 아니라 산업동원 체계가 이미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오커스는 기술 이전만이 아니라 법적 장치와 비확산 조건을 함께 설계했다는 점입니다. 미 의회조사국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 오커스 관련 협정이 핵물질과 해군 원자로 이전을 가능하게 하는 방향으로 확장됐다고 설명합니다. 이런 구조를 알고 있으면 한국이 왜 미국 원자력법 예외와 양자 합의를 동시에 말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소름 돋을 준비하세요. 핵이라는 단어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하지만 실제로 각국이 원하는 건 핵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지위입니다. 미국의 억제력을 자기 바다의 일정 부분 붙잡아둘 수 있는 지위. 그 지위가 이천이십 년대 이후 인도태평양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됩니다. 한국은 이미 조선업과 제조 역량이 있고 동맹 네트워크 안에서 신뢰 자본을 축적해왔고 지역 억제 구조에서 빠질 수 없는 지리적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씨이오월드가 말하는 영향력 평가 항목 중 산업 역량과 동맹, 군사력, 문화가 함께 묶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한국이 지금 요구하는 건 무엇인가? 답은 단순합니다. 한국은 핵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예외를 요구하는 겁니다.
예외라는 건 힘의 증명서입니다. 그리고 그 증명서는 영향력이라는 숫자 위에서만 발행됩니다. 가장 현실적인 경로는 오커스처럼 별도 협정과 엄격한 조건을 통해 해군 핵추진 협력을 제도화하는 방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핵연료 공급, 안전조치, 비확산 기준, 운용 통제 등 복잡한 조건이 따라붙습니다. 한국이 고위급 대화를 통해 정치적 비중을 실어야 한다고 말한 이유가 바로 이 복잡성 때문입니다. 로이터가 던진 문제의식처럼 이 움직임은 주변국이 자기 옵션을 재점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이 핵잠 논의에 더 민감해질 가능성 같은 파급이 함께 거론됩니다. 그래서 한국은 군사 옵션을 키우면서도 대화와 신뢰 구축을 함께 말하는 프레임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비확산에서 중요한 건 말보다 절차입니다. 오커스가 조건과 보장을 강조하고 미국 정부 문서가 비확산 기준을 높게 설정한다고 말하는 이유도 결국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한국도 같은 구도를 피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관점이 바뀝니다. 핵잠은 무기 하나가 아니라 동맹 내부에서의 역할을 재설정하는 카드입니다. 한국이 무엇을 더 맡을 수 있는지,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대가로 어떤 권한을 받을 수 있는지의 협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자화자찬이 아닙니다. 한국이 대단해서 세계가 무릎 꿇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가 바뀌었고 그 바뀐 세계가 필요로 하는 조건을 한국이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 그 자리에 올라간 것이고 이제 그 자리에서 책임 있는 선택을 요구받는 겁니다. 오늘을 한 문장으로 끝내겠습니다. 한국이 세계 영향력 칠 위라는 뉴스는 홍보가 아니라 경고이자 과제입니다. 이제 한국은 영향력이라는 점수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그 점수를 규칙과 권한으로 바꾸는 나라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에요. 구조입니다. K 아우라와 함께라면 세계는 단순히 뉴스가 아니라 구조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